공식 베이스볼 규칙. 일. 경기의 목적부터 부록에 기재되어 있는 도량형 환산표까지 규칙서 안에 기록된 모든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어느 부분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부분입니다. 목차. 일. 경기의 목적. 일 점 공일 베이스볼의 정의. 일 점 공이 공격팀의 목적. 일 점 공삼 수비팀의 목적. 일 점 공사 득점이 되는 경우. 일 점 공오 각 팀의 목적. 일 점 공육 경기의 승자. 이. 경기장. 이 점 공일 경기장의 설정. 이 점 공이 볼루. 이 점 공삼 각 루. 이 점 공사 투수판. 이 점 공오 벤치. 삼. 용구 및 유니폼. 삼 점 공일 공. 삼 점 공이 배트. 삼 점 공삼 유니폼. 삼 점 공사 포수 미트. 삼 점 공오 일루수 글러브. 삼 점 공육 야수 글러브. 삼 점 공칠 투수 글러브. 삼 점 공팔 안전모. 삼 점 공구 부적절한 광고. 삼 점 일구 경기장의 용구. 사. 경기의 준비. 사 점 공일 심판의 의무. 사 점 공이 감독. 사 점 공삼 타순표의 교환. 사 점 공사 경기장 사용 결정권. 사 점 공오 특별 그라운드 규칙. 사 점 공육 친목 금지. 사 점 공칠 보안대책. 사 점 공팔 더블헤더. 오. 경기의 진행. 오 점 공일 경기의 개시. 오 점 공이 수비 위치. 오 점 공삼 베이스 코치. 오 점 공사 타격. 오 점 공오 타자가 주자가 되는 경우. 오 점 공육 주루.
오 점 공칠 투구, 오 점 공팔 득점의 기록, 오 점 공구 아웃, 오 점 일공 선수 교체 및 마운드 방문, 오 점 일일 지명타자, 오 점 일이 타임의 선언. 육. 부적절한 플레이, 금지 행동, 비신사적 행위. 육 점 공일 방해, obstruction. 육 점 공이 투수의 반칙 행위. 육 점 공삼 타자의 반칙 행위. 육 점 공사 경기 중 금지사항. 칠. 경기의 종료. 칠 점 공일 정식 경기. 칠 점 공이 일시정지 경기. 칠 점 공삼 몰수 경기. 칠 점 공사 제소 경기. 팔. 심판. 팔 점 공일 심판의 자격 및 권한. 팔 점 공이 심판의 재정. 팔 점 공삼 심판의 위치. 팔 점 공사 보고. 심판에 대한 일반 지시. 구. 공식기록원. 구 점 공일 공식기록원 일반 규칙. 구 점 공이 공식기록지. 구 점 공삼 공식기록표 부가규칙. 구 점 공사 타점. 구 점 공오 안타. 구 점 공육 장단타의 결정. 구 점 공칠 도루. 구 점 공팔 희생번트와 희생플라이. 구 점 공구 풋아웃. 구 점 일공 어시스트. 공식 기록원 규칙의 연장입니다. 구 점 일일 더블 플레이, 트리플 플레이. 구 점 일이 실책. 구 점 일삼 와일드 피치, 패스트볼. 구 점 일사 볼넷. 구 점 일오 스트라이크 아웃. 구 점 일육 자책점. 구 점 일칠 승리 패전 투수. 구 점 일팔 셧아웃. 구 점 일구 구원 투수의 세이브 결정. 구 점 이공 통계. 구 점 이일 유례 결정. 구 점 이이 개인상 결정 기준. 구 점 이삼 누적 기록의 규정. 부록.
용어의 정의와 베이스볼 도량형에 관한 내용입니다. 용어의 정의. 일. Adjudge. 이. Appeal. 삼. Balk. 사. Ball. 오. Base. 육. Base coach. 칠. Base on balls. 팔. Batter. 구. Batter runner. 십. Batter's box. 십일. 배터리, 투수와 포수. 십이. Bench or dugout, 벤치 또는 더그아웃. 십삼. 번트. 십사. Called game, 중도 종료 경기. 십오. 캐치, 포구. 십육. 캐처, 포수. 십칠. Catcher's box, 포수석. 십팔. 클럽. 십구. 코치. 이십. 데드볼. 이십일. Defense or defensive, 수비팀. 이십이. Doubleheader, 연속 경기. 이십삼. Double play, 병살. A. Force double play. B. Reverse force double play, 역방향 병살. 이십사. 더그아웃. 이십오. Fair ball. 이십육. Fair territory. 이십칠. Fielder, 야수. 이십팔. Fielder's choice, 야수 선택. 이십구. Fly ball, 뜬공. 삼십. Force play. 삼십일. Forfeited game, 몰수 경기. 삼십이. Foul ball. 삼십사. Foul tip. 삼십오. Ground ball, 땅볼. 삼십육. Home team. 삼십칠. Illegal or illegally, 규칙 위반. 삼십팔.
Illegal pitch, 반칙 투구. 삼십구. Infielder, 내야수. 사십. Infield fly, 내야 뜬공. 사십일. In flight, 떠있는 상태. 사십이. In jeopardy. 사십삼. Inning, 회. 사십사. Interference, 방해. A. 공격 측의 방해. B. 수비 측의 방해. C. 심판의 방해. D. 관중의 방해. 사십오. 리그, 대회. 사십육. League president, 리그 회장. 사십칠. League or legally. 사십팔. Live ball. 사십구. Line drive, 직선 타구. 오십. 매니저, 감독. 오십일. Obstruction, 주루방해. 오십이. Offense, 공격 측. Official scorer, 공식 기록원. 오십사. 아웃. 오십오. Outfielder, 외야수. 아, 오십육. Overslide or oversliding, overslide 또는 oversliding. 오십칠. 페널티, 벌칙. 오십팔. Person, 신체. 오십구. Pitch, 투구. 육십. Pitcher, 투수. 육십일. Pitcher's pivot foot, 투수의 중심발. 육십이. 플레이, 경기의 개시. 육십삼. Quick return pitch. 육십사. Regulation game, 정식 경기. 육십오. Retouch, 되닫기, 귀루. 육십육. Run or score, 득점. 육십칠. Rundown. 육십팔. Runner, 주자. 육십구. Safe. 칠십. Set position. 칠십일. Squeeze play. 칠십이. 스트라이크. 칠십삼. Strike zone. 칠십사. Suspended game, 일시 정지 게임.
칠십오. 태그. 칠십육. 스로우, 송구. 칠십칠. 타이 게임, 무승부 경기. 칠십팔. 타임. 칠십구. 터치. 팔십. 트리플 플레이, 삼중살. 팔십일. 와일드 피치, 폭투. 팔십이. 와인드업 포지션. 베이스볼 도량형. 베이스볼 경기장 및 용구에 관한 야드 파운드 도량형을 미터법으로 환산한 표를 보여줍니다.